Dance apocalyptic bands that make her dance apocalyptic now bands that make her dance apocalyptic bands that make her dance apocalyptic now.
포크는 뭔지 알아?
드디어 내일이 수능입니다. 시험 잘 보세요. 파이팅!
파이팅!
첫 번째 주제 만나볼게요.
시험 볼 때 잘 찍는 나만의 방법.
음.
꼭 그 다섯 객관식 다섯 문제 중에 세 개까지는 알 것 같은데 그 두 문제 중에서 헷갈리는 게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거기서 이렇게 하나님 이게 뭐가 정답일까요?
네.
정말 진짜 고민 중인데 뭐가 정답일까요? 진짜 이거 맞겠죠? 로 가면
맞겠죠?
네.
정말 맞겠죠까지 해주세요.
아, 그렇지.
맞겠죠? 정말 맞겠죠?
맞겠죠?
네.
네. 그거 코, 응, 콜라, 마.
네.
그거, 그거 있죠. 그러면 콜라로 합시다.
맞아.
콜라.
예.
콜라, 콜라.
콜라로 올릴게요.
네, 콜라.
아, 이거 콜라
콜라 주문. 콜라 주문.
콜라 주문.
콜라 주문.
네.
그건 어때요? 그 외국어 영역은 답이 너무 긴 거는 <laughs> 제외하는 거죠.
음.
말이 너무 많아.
음. 짧은 거 고른다?
네.
아니 중간짜리요. 짧은 거 너무 약간 좀 정이 없어 보이고.
중간짜리. 아, 중간짜리 고른다.
중간짜리.
저 솔직히 고백 하나 하겠는데 옛날에 듣기 평가하는 거 있으면은 꼭 그 다음 중 이 뭐 이 문장에 대해서 알맞지 않은 대답을 고르시오 이러면 친구들이 그거를 알맞지 않은 거에서 딱 그 손을 움- 움직일 때
네. 예, 예. 아.
고개를 이렇게 한다던가.
이제 생각해보면 좀 철없는 행동이긴 했지만
이런 느낌.
네.
네. 옛날에는
인기척.
인기척!
인기척.
인기척!
인기척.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럴 수 있어.
아, 인기척
사람인지라 어쩔 수가 없어. 우리가 마피아 했을 때도 인기척으로 얼마나 네, 마피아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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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대박.
다 찾는데 경찰이랑.
인기척.
예, 예, 지우개 돌려야죠, 박주민 씨.
인기척까지 나왔다 진짜.
아, 이거는 무조건 했었어.
야, 지우개 돌리기 하자.
다 했었어.
네, 지우개 돌리기.
지우개나 연필 돌리기.
네.
아 그거 객관식은 그거 수, 수, 수학은 영 마이너스 일 일.
아, 진짜?
주관식은 영 아니면 일.
맞아,
영 아니면 일 마이너스 일까지 가야 돼요.
루트 이도 있어.
어!
루트 이.
루트까지 들어가.
루트 이 있어. 진짜 있다니까요.
아, 루트 이 있어.
어, 루트 이도 있어?
자, 좋습니다.
루트 이 되게 유식해 보인다.
이렇게 올려놓도록 하죠.
어,
자, 좋습니다. 어, 오 위부터 가보도록 하죠. 십 퍼센트 주관식 영, 일, 루트
어.
오 위가요?
예, 오 위가 공동 삼 위입니다. 십일 퍼센트 콜라 주문.
주문?
그리고 지우개 연필 굴리기.
음.
대망의 일 위! 자, 우리 훈 씨가 발표해 주세요.
네, 사십오 퍼센트 인기척.
아! 이 위는요?
이 위는 이십삼 퍼센트 중간 길이 답.
어, 높네.
저 중간 진짜 중간 길이 답 좀.
나 오 위인 줄 알았어, 사실.
코카콜라가 오히려 좀 낫네.
자, 두 번째 차트 발표할게요.
수능 전날 밤의 대처 자세.
아, 전날 밤은 오히려 공부 더 많이 하면 안 되는 거야.
아,
오히려 복잡해지니까. 네.
오히려 더 막 복잡해지고 걱정만 늘고 그냥 편하게 잠 실컷 자고 놀 것 좀 놀고 그리고 가서 보는 게 나아.
네.
아,
음.
그냥 잠을 푹 잔다.
잔다.
네, 진짜 푹 잔다.
음, 좋습니다. 요거 올리고요.
좋죠, 저는 일찍 자고 그냥 좀 일찍 일어나서 그 요점 정리해놓은 거 있죠.
네.
아.
그거 한번 읽고 갔어요.
아.
음.
음.
그러면 금방 생각나더라고요.
아, 요점 정리한 거. 그러면 요약한 내용들 훑어본다 한번 올릴까요?
네,
네.
네, 이거 하나 올리고요.
어, 이거 괜찮지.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떤 거요?
어, 시험 칠 때 그 뱃속에서 그 번개가 치면 안 되니까 그 전날 조심해서
음.
아, 자극적인 음식 안 먹는 거.
어, 자극적인 음식 피하기.
아, 괜찮다, 괜찮다.
진짜요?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럼 큰일 나요.
음식.
수능 끝나고 뭐 할지 계획 세우기.
아.
왜냐면 수능
지금 해야 되나요?
그지?
아니 행복하라고 희망 희망을 가지고.
네.
어.
목표 생기라고.
괜히 설레 잠 안 와요.
어, 아 설레면 잠 안 올라나?
그쵸 그쵸.
하지 말자.
그럴 수도 있겠다.
좋습니다. 그거 올릴게요.
어머나.
올려봐, 올려봐요.
아 근데
휴대폰을 하지 않기?
휴대폰 하지 말고. 지금 당장 라디오 끈다 뭐 이런 건가요?
그쵸 약간 네.
네. 그쵸. 전자기기. 네. 하지만 슈키라는 안 끈다.
자, 당장 라디오 끈다 요걸로.
맞다고 했어.
네. 수능 전날 챙길 거 지금 결과가 나왔는데요.
어?
육 퍼센트로 공동 사 위입니다.
어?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 먹기. 끝나고 뭐 할지 계획 세우기.
아 진짜.
우리 둘이 왜 이러냐?
자, 칠 퍼센트 삼 위. 요약한 내용 훑어보기.
오.
사십칠 퍼센트의 수능 전날 챙길 것.
와, 높다.
일 위 사십칠 퍼센트 푹자기! 네. 네, 이 위는요 당장 라디오 끄기 삼십사 퍼센트.
안 돼, 안 돼.
어, 높네.
귀에 빨개져.
많은 분들 예, 챙길 것들 많잖아요. 이거 외에도 챙길 게 좀 많을 것 같아.
그쵸.
네. 수능 잘 보시길 바라고요.
네.
우리 세 번째 차트 주제 발표할게요.
기념일 다 챙기다가 거지 되겠다. 뭔 기념일이 이렇게 많아? 데이 오대 천왕.
아, 오대 천왕.
뭐가 있을까요?
어,
최근에 할로윈데이
기념-
네.
있었고.
맞아요.
아, 할로윈.
어.
그것도 있잖아요. 화이트데이랑 발, 발렌타인데이.
네, 그쵸.
어, 그거는 뭐
기본적인
기본적으로 있고요.
기본적으로.
음.
이거를 이제 싫어하는 블랙데이가 있고요.
아, 조혜란 씨 보내주셨습니다.
아,
네.
삼월 삼일 삼겹살데이 진유경 씨 보내주셨고.
왜, 왜 삼겹살? 아, 삼삼.
삼삼.
삼겹살.
맞아요.
삼이랑 삼이 이렇게 겹대니까 삼겹살.
네.
어, 맞네.
그렇군요.
자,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저희가 다섯 개를 올려놨어요. 먼저 블랙데이, 할로윈데이, 삼겹살데이,
블랙데이. 할로윈데이.
오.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오. 아.
자, 이렇게 다섯 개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야. 네.
자, 일단은 지숙 씨부터 어떤 데이를 했는지 하나씩 발표를 할게요.
네, 깜짝이야. 네, 저 지숙이는 블랙데이 했고요.
블랙데이.
네.
훈이는 그 발렌타인데이 했고.
아, 이건 좀.
아, 아 했으니까.
아, 그리고 저는 화이트데이 했습니다.
아, 뭐야?
저는 할로윈데이 했습니다.
아 저것도 네. 저것도 심하다.
저는 삼겹살 데이.
아, 뭐야?
삼겹살 데이.
다 다.
삼겹살 데이 노래 아겄다.
데이 오 대 천왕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어, 많다.
이 위!
네.
블랙데이!
말도 안 돼.
잠시만.
이 위, 이 위, 이 위?
삼 위.
네.
이십삼 퍼센트.
네.
발렌타인데이.
Yes! 아, 미치겠다.
여성분 아,
사 위 갑니다. 데이 오 대 천왕 사 위.
궁금해. 진짜 오디션 프로그램
어, 뭐 할까요? 사 위 할까요? 일 위 할까요?
일 위, 네, 왜냐면 벌칙을 안 받으니까.
일 위, 일 위 네네. 일 위 삼십 퍼센트. 삼겹살 데이! 어, 승관 씨!
아, 승관 오디션
마지막 꼴찌를
여러분들 도겸 씨 라이브 한 번 더 듣고 싶으신 분!
자야.
육 퍼센트입니다. 오 위! 수현 씨 뭔가요?
저 아, 화이트데이요.
축하합니다! 화이트데이!
진짜로? 진짜로? 진심? 진짜요?
네, 사 위는 십사 퍼센트로 할로윈 데이고요.
와.
네, 아, 수현 씨 너무 축하드리고요. 다음 주 어, 기대해볼게요. 수현 씨, 파이팅.
네. 일주일이 힘들게 지나가요.
내가 그 느낌 알지.
네, 키스 가족 여러분, 내일은 더 달콤한 키스 나눠요. 음.